안녕하세요. 저는 포천에서 샵을 조그맣게 운영하고 있는 이선입니다. 오늘은 선생님들하고 왁스를 만드는 거를 할 거예요. 근데 이게 응용 왁스예요. 기초 단계는 아니고 이렇게 해서 장식용 소품으로 그냥 쓰시는 거예요. 요 위에는 심지를 놓고 태우셔도 되고 안 태우셔도 되고, 얘는 전체적으로 심지를 놓고 층을 이렇게 낼 거예요. 이 색깔이 들어간 부분이 젤왁스고 지금 투명한 거 앞에 보이시죠? 이 옆에가 소이 왁스예요. 우리가 얘기하는 씨쓰리 왁스라 그래서 천연 콩에 추출한 왁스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얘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여기 나름 이렇게 장식을 한 다음에 젤왁스를 붓고 굳힌 다음에 심지를 넣고 소이 왁스를 붓는 게 이제 완성 단계고, 그러고 나서 하는 게 우리 집에서 요즘에 겨울 되면 애들하고 할 일이 없잖아요. 근데 이게 이제 비즈왁스예요. 비즈 시트지라고 해서 이거를 오늘 내일 걸쳐 한 겹 내지는 두 겹으로 만들 거예요. 이거는 불을 사용 안 해요. 대신 히트건을 사용하고 심지를 해서 띠지를 이렇게 두를 거예요. 이건 이제 두 겹으로 제가 한 거고, 이렇게 이제 보통 한 겹으로 많이 해요. 이렇게.
네. 내 모래가 시원한 것 같아.
불가사리는 세워서 꽂는 게 이뻐요. 신상품이라고.
이게 좋아요.
응,
선생님 모래를 따랐으면 그 다음에
또 타요. 이게 비즈왁스는 이 벌집이 생명이에요. 밀랍왁스 우리가 얘기하는.
이게 지금 한 거야?
중간에다 놓잖아. 오십 도까지 떨어뜨려도 돼요. 네. 조금만 섞어도 색깔이 굉장히 진해요. 네네네. 상관없어요.
굳었는데?
굉장히 많이 힘을 얻어가요. 항상 생동감 있으시고 매번 올 때마다 선생님들이 바뀌시지만 그래도 그 바뀌는 거 순간순간 궁금한 것도 많으시고 또 답변해 드리면 그대로 따라해 주시고 하고, 저는 좀 지쳤을 때 여기 한 번씩 이렇게 오면 굉장히 힘 얻어가요. 그래서 항상 늘 감사해요.